두 번 결혼식과 한 번의 장례식 두결한장 저희 공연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많은 분이 관객과의 대화에 참여할 줄 몰랐는데요. 이렇게 늦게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어나셔서 마지막으로 저희 뭐 사진이라도 찍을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연 계속 사랑을 해주시고 저희 공연과 함께 성소수자들에 대한 편견과 오해보다는 이해와 관심으로 함께 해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사진 실컷 찍으시고요. 포즈 한번 취해보시죠. 다양한 포즈. 네.
자, 왼쪽 봐주시고요.
왼쪽 봐주시고요.
네. 자, 오른쪽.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정면.
정면 봐주시고요. 2층도 한번 봐주시고요.
2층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관객과의 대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